안녕하세요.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되게 오랜만이다, 그죠? 사실은 여러모로 용기가 나지도 않았고 사람을 직접 보고 하는 얘기도 아니고 또 내가 하는 얘기가 때로는 또 어떤 사람한테는 상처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이 유튜브라는 게 참 사람을 고민하게 만드네요. 처음에는 그냥 어떤 소통 창구, 나 스스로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세월호 유가족 중에 한 사람, 한 집안이 어떻게 지내는지, 또 재혼 가정은 또 어떻게 또 문제들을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고 얘기도 하고 싶었는데, 이거는 다분히 일방적이기도 하고 유튜브라는 게 여러모로 조금 그러네요. 지금 이 시간은 6시 한 10분 전인데 조금 있다가 저는 이제 한 20분 후면은 나가야 되거든요. 합창단 연습이 있어서 그 합창단 연습도 코로나 시국 때문에 여러 가지 서로 논의를 하다가 1조, 2조 뭐 이렇게 나눠 가지고 그냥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하자고 그렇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저는 1조라서 오늘 나가야 되는 날입니다. 예, 궁금하실 것 같아서요. 저희 이제 딸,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딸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직장생활 한 지 이제 한 달 넘었죠. 한 달 넘고 월급도 한 번 탔었고, 유튜브에 이제 콘텐츠 올렸다시피 엄마한테 밥도 한 끼 샀고, 오늘은 휴가, 1차 휴가, 2차 휴가가 있더라고. 오늘 휴가라서 친구 만나러 나가고, 예, 저는 제 콘텐츠를 어떤 분들이 보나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. 해봤는데 대체로 세월호를 응원하는 분들이 대체로 있으시고, 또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있으시고, 또 우연찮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근데 어떤 그런 다양한 분들한테 제가 어떤 식으로 맞춰드려야 되나는 저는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눈치 보고 하면 더 안 될 것 같아요. 더 안 될 것 같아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내가 생각하는 그 기록으로 그냥 내 인생에 제가 56이잖아요. 56살 인생의 기록으로 그냥 하나씩 하나씩 얘기를 해보자 하는 생각도 들었고, 또 알다시피 제가 재혼가정이니까 첫 번째 결혼도 있을 거고 두 번째 결혼도 있을 거고, 또 여러 가지 연애사도 있었을 거고, 또 제가 제 아들을 혼자 한부모 가정에 엄마로서 혼자 키우면서 겪었던 일들도 있을 거고, 어떻게 생각하면 그 긴 시간이 약간 주마등처럼 지나간다고 해야 되나?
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가 뭐 크게 잘나 보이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평범한 어떤 사람의 인생 중에서도 이렇게 굴곡진 어떤 작은 역사라면 역사 그런 것들을 지나오면서 뭐 한 번이라도 그런 마음이 없겠습니까? 아, 그냥 그만 살아볼까. <laughs> 아, 진짜 진짜 뭐 미래가 기대도 안 된다. 그런 적도 있었고 지금도 또한 뭐 때때로 제가 그랬잖아요. 사만사혼이라고. 제 마음도 그래요. 뭐 어쩌다가 한 이틀 사흘은 정말 활기차게 움직이다가 하루 정도는 아, 진짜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, 뭐 눈 뜨기도 싫고 그냥 뭐 사실 진짜 뭐 어떠한 기대도 안 되고 또 제 나이가 또 늙어가는 나이잖아요. 더 이상 지금보다 이쁠 수는 없어요. <laughs> 그런 생각에서 이런 여러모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많은 분들이 각자의 고민 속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뭐 저도 늘 겪어봤지만 불행이라는 게 혼자만 오는 게 아니라 그 불행의 끝에는 꼭 어떤 보람이나 행복이 동반돼 올 수도 있고 또 행복이라는 게 또 혼자만 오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 행복을 가지는 대신에 그 대신 내려놔야 될 것들이 꽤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소소하게 그냥 에피소드식으로 얘기하고 싶고 막 그랬었어요. 근데 최근에 제가 이제 고민이 된 게 많은 분들이 이걸 보면서 하도 화려하고 너무너무 재밌는 짤이나 콘텐츠들이 많다 보니까 누가 내 거를 봐주겠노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상관없다는 생각도 들어요. 그냥 저랑 마음이 통하고 소통하고 싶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분이면 누구나 다 들어오셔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시고 또 뭐 세월호에 대해서도 저는 많이 몰라요. 약간 외곽에서 활동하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초반에는 제가 본 것들이 있고 느낀 것들이 있고 또 외곽에서 활동하는 이유도 있을 거잖아요. 그런 얘기들을 그냥 소소하게 나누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. 그래서 아침에 뭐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어딜 가나 문제 없는 데 없고 어딜 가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관계가 어떤 마음을 열지 못하기 때문에 또 서로 간의 신뢰가 어떤 내 마음 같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생각도 들어요. 그래서 저는 가끔 그 내로남불이라고 그런 얘기들에 해당되는 꼰대가 아니길 제가 바라는 마음에서 제 스스로가 그런 생각을 하고, 잠깐 에피소드를 얘기하자면 엊그저께 어제죠. 교회 예배를 갔는데 <clears throat> 사회적 거리 두기 하느라고 우리 딸이면 저 거의 목사님하고 제일 가까운 쪽에 앞에 앉아 있었는데 예배를 하다 보니까 딸내미 머리에 그루프를 하나? 요즘 애들 왜 그런 거 왜 하죠? <laughs> 이뻐 보이기 위해 이렇게 그루프를 하고 앉아가지고 계속 이제 약간 머리가 요만큼 파마거든요. 그걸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뒤에서 보고 있는데 되게 성가시고, 아, 저걸 어떻게 얘기하지? 아, 왜 꼭 예배 중에 저 그루프를 하고 있을까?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저는 가끔 그런 생각하거든요. 남자친구하고 왜 막 팔짱 끼고 지나가는데 여자친구가 막 머리 그룹하고 지나갈 때 저건 누구한테 잘 보이기 위한 거지? 그렇게 생각하면 또 꼰대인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제 마음속에 56살의 꼰대가 들어있어요. 근데 저는 고민을 했어요. 아, 이걸 어떻게 얘기하지? 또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졸사님께서는 아직까지 다 그냥 완벽한 사람은 아니죠. 저도 그렇듯이. 근데 거기다 대놓고 야, 니 그거 빼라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. 그 교회 예배가 끝나고 나서 옆에서 가가지고 그랬어요. 있잖아, 니 다음 주에도 그거 이렇게 하고 있을 건 아니지? 이랬는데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해도 그 말인즉슨 약간 조언이고 충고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딸 표정이 싹 변하는 거예요. 안 할 거예요. 어쨌든 안 한다는 게 어딥니까? 그죠? 그것만 해도 감사한 거죠. 아무 다음 주부터는 안 그러는 걸로. 그래서 그 머리 얘기는 안 했어요. 근데 요즘 보면은 다 제 나름대로 습관이 있잖아요. 습관이 있는데 막 아가씨들 보면 막 그냥 많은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면서도 계속 휴대폰 한쪽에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썩 보기 좋은 건 아니에요. 꼰대의 말이에요. 그냥 오늘은 가볍게 내가 왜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가에 대해서 그냥 여러분들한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고민이 뭔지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싶고, 그래서 잠깐 여러분한테 인사차 들렀습니다. 나중에 또 어떤 컨텐츠를 올릴지 모르지만 그냥 여러 가지 다양한 이야기들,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한 이야기들 올려주시면 그냥 제 선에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비가 왔었는데 그죠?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남은 시간도 즐거운 마음으로 그냥 조금 우울한 마음이 들더라도 극복하세요. 저도 아침에 못 일어나서 오후에 늦지막하게 일어났어요. 너무너무 일어나기 싫은 거예요. 저도 그렇게 고민한다고요. 함께 고민합시다. 감사합니다.